네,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이제 우리가 중국 오픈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쇼핑몰 오픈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현재 사월 달부터 회원 등록은 받고 있습니다. 가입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멤버십 구축을 하잖아요. 우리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처럼 애터미도 똑같이 현재 물건을 지금 주문을 못하더라도 멤버십을 빨리 등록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해외 사업, 해외 사업은요, 이 손뼉이 잘 맞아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 소통이 잘 안 되면, 내가 말하는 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되면 너무 시간이 지체돼요. 그러면 어떤 분들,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사상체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번에는 타, 태양인이었죠. 오늘은 소양인 체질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통역사도요, 소양인의 체질을 갖고 있으신 분이랑 손을 잡으시면 사업이 아주 진행이 척척척 빠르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저의, 저만의 이제 제가 하다 보면서 이제 느낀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해외 사업을 했었을 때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소통이 이제 너무 안 되잖아요. 저는 아예 인도네시아어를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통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어, 한 분이 남성분인데 똑똑은 하시는데 어떤 체질이었냐면 이 소음인의 체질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 why, 왜? 왜라는 말이 자꾸 넘어가면서 그게 해결이 안 되면 다음으로 넘어가질 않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는 막 잘 몰랐고, 그리고 그 소개해 주신 분은 완전 태양인 체질이어가지고, 아이 사장님 그냥 내가 시킨 대로 해! 아, 막 이런 여성부인데도 너무 여장부 스타일이다 보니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잘 전달이 안 되고, 예 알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모르니까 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자기도 이해가 안 되니까 통역이 정말 어려움을 느꼈어요. 근데 이 소양인 체질을 갖고 있는 이 분이 이제 다음 통역사로 되는데 센스가 너무 빠르신 거예요. 그리고 촉이 빠르고 빨리 알아듣고, 또 직업상 또 회계 쪽으로 일을 하셨던 분이 또 연결이 돼서 너무너무 이 촉이 빠른 거예요. 한 번에 그 애터미의 사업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바로 이해하면서 거기에 요점을 콕콕콕 잘 찝더라고요. 아무래도 눈치가 빨라요. 이 소양인들은 눈치가 빠르고요. 열이 발산되고 이 모든 게 센스가 촉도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눈치가 빠르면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정확히 찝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센스가 좋다 보니까 내 사업에도 아무래도 인도네시아 사업이 통역사가 바뀌고 나서부터 훨씬 수월하고 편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은 좋은 게 뭐죠? 좋은 게 뭐냐면 조선 교포분들이 많다 보니까 한국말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니 우리가 통역사 비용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 이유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통역사를 쓰려면 투자 비용이 들어가죠. 근데 내 밑에 조선 교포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통역사를 쓰지 않아도 그 잘할 것 같은 타고나신 분들을 딱 밀착형으로 붙어서 딱 이 사람 좌우를 사람을 찾아주면서 이 사람의 비전을 주면서 내가 통역사로 같이 이제 같이 하면서 이분이 통역 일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상부상조가 되죠. 자기 사업도 잘 되고 방향을 잘 잡아주고 나도 통역사가 필요했는데 본인의 사업을 잡아주면서 통역을 할 수 있으니까 나도 중국 사업이 수월해지겠죠. 근데 이 체질 중에서도 소양인 체질이 아무래도 이해력이 빠르고 타고난 사람, 타고난 사람들이 예를 들어 애터미에 별로 세미나도 안 타고 관심이 없어도요, 이해도가 빠르고 센스가 있기 때문에 속도가 더 빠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그 타고난 사람보다는 못하거든. 노력하려면 그 좀 느린 분들은 그게 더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 노력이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타고나신 분들은 그 노력을 더 반으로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하나를 잘 육성을 시켜서 리더를 잘 키워놓으면 나머지에 있는 분들, 좀 느린 성향을 가진 사람, 불같은 성향, 이런 분들이, 이 소양인 분들이 모든 분위기를 다 잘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잖아요. 그림 이미지도 어떤 그림이냐? 자, 이게 뭐죠? 입술입니다. 그래서 이 영업 쪽 세일즈맨이 이 소야, 소양인 분들이 많다고 하세요. 이 소양인은 모닥불형, 모닥은 어떻죠? 내 몸을 태워서 따뜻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주변 분들과 잘 어울리고, 이 소양인들은요, 비위가 강하다고 해요. 이렇게 장, 비장과 위장이 커요. 그래서 먹는 것도 잘 먹고 소화도 잘 됩니다. 그래서 주변들과 잘, 우리가 비위가 약하신 분, 뭐 비위가 강, 어, 쟤는 뭘 해도 참 잘 먹는다 이런 사람들 있죠? 잘 먹고 잘 놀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는요, 기분 좋게 해주면 돼요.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요, 예를 들어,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뭔가를 주입식으로 하면요, 자기가 불편함을 느끼고 그러면 자기, 그 다혈질이었다 보니까 좋고 싫음이 확실해요. 그래서 좋으면 막 좋은데 싫으면 확 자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 진짜 막, 야, 잘 논다. 막 잘 놀아야지. 이런 사람들은 일적으로 안 해요. 이렇게 영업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랑 놀아주고 오는 거예요. 놀아주면서 일을 막 만들어냅니다. 막 분위기를 좋게 하고 뭐 예를 들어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도 뭐 먹는 곳 마시는 곳 있으면 금방 이제 집에 돌아갈 때는 형님, 아우, 동생, 이모, 고모, 언니, 아빠, 엄마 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교성이 좋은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애터미에서 아, 나는 교포분을 소양인을 찾겠다 그러면 분위기도 좋아지고 일사천리되고 분위기 메이커해. 그리고 에너지가 막 넘치겠죠. 그리고 센스가 있다 보니까 모든 그 조직의 활성화를 이 소양인들이 다 이렇게 에너지를 끌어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태양인 분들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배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 태양인 분들이 지배 속성이 있는데 소양인 분들이 센스가 빠르기 때문에 일적 비즈니스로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뭐 결혼 같은 궁합으로는 너무 이렇게 같은 열 이 양체질이다 보니까 안 맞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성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비즈니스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찰떡궁합이다. 왜? 태양인 분들은 막 답답한 거 싫어하는데 빠르거든. 민첩하고 그리고 빨리 일을 진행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소양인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애터미 체질에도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 제가 그런 분을 봤, 이렇게 그 스피치를 했을 때 이 나이가 드신 분들의 스피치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평생에 이렇게 노동을 하면서 일을 했지만 결국 내가 나이가 들면서 내가 이 아픔이 생기니까 이게 아프고 몸이 자꾸 이렇게 노쇠해지니까 결국 입으로는 할 수 있지만 몸으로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애터미 사업을 나중에는 해야 되겠다, 네트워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애터미가 딱이잖아요. 가입비, 진입비 없죠. 그리고 유지비 없죠. 추천 계보 없죠. 추천 수당 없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무자본으로 내가 그냥 입만 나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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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터미 좋아 써봐 가입해봐 애터미 네가 그냥 가입해서 네가 필요한 거 주문해서 써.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돼. 요거 나발나발 하면요. 이분 뭐 하루 종일 떠들어도 뭐 아프고 그러진 않잖아요. 뭐 목이 아플 수 있지만 좀 쉬었다가 또 물 마시고 뭐 이렇게 <laughs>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이가 들수록 정말 필요한 사업이 저는 애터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결 연결에다가 또 글로벌로 나가는데 수출하는 외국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일억 불 수출 탑상까지 받았잖아요. 그리고 대통령상까지도 받았고. 그래서 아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대통령상을 받은 사람 치고 제대로 된 기업이 없어. 또 이런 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얘기를 하신 분이 있구나. 그, 그냥 만약에 근데 저도 체질 성격 패턴이 소양인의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소양인 체질인 줄 알았더니 어제 제가 한의원 갔더니 저는 소음인 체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환경 패턴이 소양인인가 봐요. 그래서 저는 저 항상 소양인으로 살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런, 그런 분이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대통령상을 받는 사람들이 제일 어, 사기 집단이 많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막 속으로는 아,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하지만 그거를 참고 그 사람은 누구한테 또 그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겠냐? 그래요? 아, 저는 몰랐어요. 근데 사모님 잘 생각해보세요. 애터미가요, 그냥 모든 거 다단계를 다 떠나서요, 똑같은 물건을 칫솔이 마트에서는 천육백 원인데 애터미에서는요 구백구십 원이에요. 어디서 쓰실래요? 그랬더니 구백구십 원에 쓰겠대요. 그쵸? 그럼 애터미 다 다단계 다 떠나서요, 그냥 일반 유통과 다 비교했을 때요, 다른 대기업들은 가격이 어, 가격은 비싸지는데 양은 적어진다. 과자 봉지를 봐도 공기는 빵빵한데 실제 양은 적다. 근데 애터미는요, 헤모힘이 처음 십 년 전에는 삼십 호에 삼십만, 칠만 육천오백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육십 호에 칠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면 가격이 떨어졌어요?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떨어졌대. 그럼 싸진 거죠. 그러면 여기서 원래 우리가 삼십만 육천 원 총판가의 십만 포인트인데 십오만 삼천 포인트로 올라줬, 올려줬어요. 그러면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올려진 거예요? 그랬더니 떨어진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기업들은 잘 되면, 잘 되거나 뭐 하면 가격을 올리면서 양은 적어지는데 애터미는 역으로 반대다. 그러니까 사장님은 그냥 뭐 대통령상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소비자 마음으로 봤을 때 어디서 구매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애터미 그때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모님은요, 그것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 주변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단계고 뭐고 해서 그런 얘기를 들어도 그런 거 다 그냥 그렇다고 인정하시고 넘기시고 그냥 사모님이 소비자로만 봤을 때 어떤 마음인지를 한번 생각을 냉정하게 보셔라. 그래서 유통이 단순하기 때문에 소비자는 좋고 싸면 몰려오기 때문에 애터미가 다단계 회사라서 그렇지 실제 일반 유통과 다를 게 없다. 그래서 반드시 소비자가 몰려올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이런 것도요, 소양인 껍데기, 환경으로 이 소양인 체질인 사람들 아니면 이 체질이 원래 타고난 소양인 분들이 이런 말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왜 입, 입만 살았잖아요. 이 닐리리, 닐리리아 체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 어, 나는 어떤 체질인지 잘 모르겠어. 그런 분들은 어떻게 가, 어떻게 하면 알 수가 있냐면 노래방을 가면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소양인 체질은요, 마이크를 일단 안 놔요. 그리고 빠른 노래를 좋아합니다. 막 무조건 무조건이야 대서양을 건너 막 이러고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이렇게 막 신나는 노래를 부르고 갑자기 없어졌어. 어디 갔나 했더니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 휴지를 둘러대면서 막 야야 얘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사장님 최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소양인 분들은 애터미에도 체질이고 그리고 내 조직에 아주 그 밝은 에너지를 통통 튀게 분위기를 살려주는 메이커, 그리고 어, 중국 사업, 해외 사업의 이 통역사로 쓰기 가장 좋은 체질이 저는 소양인 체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노래방 얘기했을 때 저는요 M, <clears throat> 엠씨를 보질 않아요. 그리고 저도 보니까 노래방 얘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느린 노래를 항상 좋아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소양인 체질은 아닌가 봐. <laughs> 저 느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아무튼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써주세요. 고맙습니다.